네.
아니, 맞아. 2에 멈추면 돼. 맞아, 맞아.
2층입니다. Second floor.
내립시다. 뭐야 너? 그거 만지면 안 되는 건데. 그거 만지면 안 되는 거야.
얘가 모르는 줄 알았어.
그거 만지면 안 되는 거예요.
카드.
우리 저기 가서 앉아볼까? 서준아, 이쪽으로 가면 앉아있는 데 있어.
나도 알거든요. 너무 안 좋아 여기.
그럼 우선 숙소로 가자.
아니 이게 좋아.
그거 만지면 아저씨 이놈 하셔. 준. 그거 만지면 아저씨 이놈 하셔요.
아니야.
싫어. 싫어.
가서 안 할 파.
아, 하지마 너네. 그러다 아빠 다쳐. 가자 이제.
비싸. 비싸 안 파.
내 비싸. 나의 번.
나 이거 할 거야.
그거 하는 거 아니야. 간다, 우린.
우리 간다.
오. 아, 삼촌이가 가줄게. 준, 준, 준 아빠 봐야지. 응.